예, 교번운전, 교번운전 프로그램. 이제 의뢰가 들어왔죠. 사실은 그 어떻게 하는지 방법만 알면 사실 되게 간단한데, 일단 네 개가 있는데, 어, 자동 상태에서 교번운전을 했을 때 한 놈만 돌아가게 돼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예, 한 놈만 돈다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하면은, 예. 그럼 이제 간단해지는 거예요. 예. 예를 들어서 네 개가 있으면, 아, 자동일 때는 D빵이 일과 같으면은 일 번 펌프, 이와 같으면 이 번 펌프, 삼과 같으면 삼 번 펌프, 사와 같으면 사 번 펌프 이렇게 해버리면 D빵에는 어쨌든 숫자가 하나만 들어갈 테니까, 예, 하나, 한 놈만 돌아가겠죠. 예. <clears throat> 벌써 힌트를 다 줬어. 예. 그리고 출력 네 개. 예. 어쨌든 네 개 중에 뭐 어떤 놈이 들어가든 예를 들어서 그 네 개 출력의 B접점에 반전에, 아, off delay에, 아, 십 초짜리 타이머 하나를 걸었어. 그러면 돌고 돌면, 예, A 접점을 하나가 바뀌면 십 초짜리 off delay가 이제 여자가 될 거고, 예. 그러면 그 십 초짜리, 왜냐면 chattering에 반응하지 말라고 off delay 십 초짜리 걸어놓은 거예요. 예. 그 십 초 안에 또 켰다면은, 음, 그건 계속 키는 거라고 이제 봐도 되잖아. 한번 꺼다가 바로 다시 키면은, 예. 한 십 초 정도 걸어도 상관없어요. 다 알려주네. 예. 내가 이게 견적 십만 원 부른 건데. <laughs> 예. 다 알려주는 거야. 이 정도 만들 수 있으면 그냥 만드시면 돼요. 예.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이제 핵심적인 거, 교본운전, 예, 일에서 네 개를 돌리는 핵심적인 딱 한마디를 내가 지금 할까 말까 고민 중, 뭐냐. 예, 그 십 초짜리 타이머에 하강했지. 예, 아이엔씨, D빵은 끝. D빵이, 아, 크다면 사보다 D빵이 에프십, move 일을 보낸다. D빵에 게임 끝. 예. 다 만들었어. 십만 원짜리 지금 말로 다 만들었어.